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이 시간에 우리 심령에, 우리 영혼에, 우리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복된 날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며 나올 수 있는 이 복된 날이 얼마나 우리에게 감사한 일인지, 우리에게 생명 주셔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호흡하며 기동하며 움직이며 손가락을 이렇게 움직이고 발가락을 움직이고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다는 이것이 정말 큰 축복인 것을 우리가 감사합니다. 바울이 아데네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스의 아테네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 아덴에서 바울은 온통 그 도시가 우상숭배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우리 성경에서는 아덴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 본 이름으로는 아테네, 그리스의 아테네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아테네는 헬라 문화의 중심이 되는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이 도시 중심에는 하나의 큰 언덕이 이렇게 있었는데 아크로폴리스라고 하는 바위 언덕이 있었습니다. 이 언덕에는 많은 신전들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특히 기원전 사백삼십팔 년에 건축된 파르테논 신전이라고 있는데 이 신전은 우상숭배의 온상이 된 곳입니다. 이 신전을 이 사람들이 거대하게 지어서 처녀신으로 알려진 아테나라는 그 처녀신에게 봉헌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파르테논 신전에는 지혜, 예술 이런 여신으로 알려진 팔라스 아테나, 이 아테나의 황금상이 보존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 도시 아테네라고 하는 이 도시 이름조차도 이 아테나 여신의 이름을 따서 명명이 된 것입니다. 이것만 보아도 이 도시가 아하, 얼마나 우상을 숭배하는 도시인가를 단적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외적으로 보면 이 도시는 인간의 자율적인 지성 그리고 학문의 자유, 철학의 도시였습니다. 또한 이 인간의 자율성이 만들어낸 이런 우상이 가득한 도시였습니다. 철학이 곧 신념의 체계를 이루어가지고 종교의 자리를 차지하기에 이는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이 우상이 철학적인 이 지성과 학식을 통해서 오히려 보호받고 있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테네라는 도시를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바울이 가 있는 지금 그 아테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재의 도시, 어떠한 점이 차이가 있다고 생각되며 어떠한 점이 같은 점이 있다고 생각되십니까? 우리는 지금 어떤 도시에 살고 있습니까? 아테네라는 도시를 지금 성경에 있는 부분으로 봤을 때 참으로 그 사람들이 행하는 것들이 지적이고 철학이고 이런 것들을 표방하고 외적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우상을 숭배하는 우매한 그러한 도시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됐는데, 오늘 현대 문명에 살고 있는 우리는 어떠합니까? 이 현대 문명이 얼마나 위대해 보입니까? 이 현대 문명으로 거대한 번영의 사회를 만들어서 행복한 사회를 이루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상은 지금 어떠합니까? 학교에서는 무신론, 이 무신론적 자연주의 철학에 근거한 진화론이 공공연하게 가르쳐지고 있습니다. 이게 인간의 기원에 대한 정설로 지금 통하고 있는 이런 시대입니다. 이 진화론은 우연한 화학적 반응에 의해 생긴 유기 분자가 원시 세포가 되고 결국에는 그것이 사람이 되었다는 주장입니다. 이 진화론은 자연 현상의 관찰과 실험을 통해서 증명된 그런 이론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과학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자연주의 철학에 가까운 무신론적인 이 신념, 이것이 증명도 되어지지 않은 과학도 아닌 것이 뻗어다 과학이라고, 과학의 최고봉이라고 그렇게 생물학 교과서에, 자연과학 교과서에 가르쳐지는 이러한 과학으로 신봉되어지는 말도 안 되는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고, 우리의 자녀들이 초등학교 유치원부터 대학에 이르기까지 이 사상을 공부하며 배우며 그것이 정설인 것으로 알아가는 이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진화론과 그 이성의 철학들에 더하여서 또 우리 사회가 어떠한지를 잘 드러내는 책이 한 권 있습니다. 제가 현대 우상 이데올로기라는 그러한 책을 제가 보면서 아, 참 그렇구나라고 공감한 부분이 너무나 제가 많이 마음에 느껴져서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뭐, 무엇이냐 하면, 사람들이 어떠한 진보를 일으켜내고 경제라든가 뭐 테크놀로지라든가 과학, 국가와 같은 것들, 이것이 자기들의 이데올로기를 부과하여 그것이 신처럼 숭배받는 현상을 말합니다. 하나의 사상의 틀의 의미를 벗어나서 단순히 이러한 이데올로기를 만들어낸 어떤 그러한 것이 단순한 사상의 의미를 이미 넘어서서 인간이 최종적으로 무엇이 선이며 무엇이 악한가를 결정하는 기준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계몽된 이성이 집중되어 있는 이 이데올로기들이 만들어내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안보 이데올로기라든가 혁명 이데올로기라든가 경제 이데올로기라든가, 특히나 요즘 같으면은 대통령 선거할 때도 경제를 살리면 무조건 최고다라고 생각하고 대선 후보들이 누구나 다 할 것이 경제에 올인을 합니다. 그건 뭡니까? 성장을 추구해서 나라가 잘 살게 만들면 그만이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다른 가치나 이런 것들은 다 희생되어도 되어진다고 하는 아주 위험한 이러한 이데올로기의 이면에 있는 부분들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이 이데올로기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목적에 봉사하는 것이 선이고 진리이고 정의요 사랑이라고 규정합니다. 오늘날에 수많은 사람들이 현대 우상인 이 이데올로기에 따라서 우상숭배를 자신도 모르게 그것을 신봉하는 그러한 사회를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테네에는 무려 삼백 개의 공식화된 우상이 있었고요. 삼만여 개의 신상이 있었습니다. 헬레니즘 최고의 문화적 번창이 있었던 도시지만 그들의 철학과 지성은 하나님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제단에 뭐라고까지 썼냐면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새겨놓고 예배하기까지 하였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이 문구가 제단에 쓰여지게 된 동기가 그 아테네에 아주 재앙이, 전염병이 굉장히 창궐하게 되었었는데 그것을 겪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이 말, 말을 만들어 놓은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이 우매한 이 마음의 성품들이 무언가 세상 돌아가는 이치에 대해서 자기가 알지도 못하면서 신이라고 말하고 명명하고 이렇게 예배하는 하나님을 찾으나 자기들은 하나님을 신을 찾는다고 하는데 사실은 헛된 우상을 숭배하게 되는 이러한 자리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이 아테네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동시에 지금 현대 우상 이데올로기와 수없이 하나님 없는 문화와 하나님 없는 사상에 쪄들어 있는 이 시대를 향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잘 알고 우리도 또 선포해야 되고 특별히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된다고 하는 이 사실입니다. 우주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시고 온 땅 위에 살게 하셨고 그들이 사는 시대와 거주의 경계를 정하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지금 바울 사도가 신상을 만들고 삼백 개, 삼만 개나 되는 신상, 이렇게 심하게 종교심은 많지만 종교적으로는 완전히 타락한 하나님을 전혀 발견할 수 없는 이러한 상태로 치닫고 있는 아테네 사람들을 향하여 말씀하신 첫 번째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들이 그렇게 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찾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것이 하나님 안에서 살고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장소적으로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천지에 충만하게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장소적으로 여기에도 계시고 여기에도 계시고 우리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은 또한 우리와의 모든 관계에 있어서 우리와 가까이 계십니다. 그래서 시편에 말씀하신 대로 내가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주께서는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내 생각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길을 가거나 누워 있거나 주께서는 다 살피고 계시니 내 모든 행실을 다 알고 계십니다. 모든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계신 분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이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세밀한 구조까지 다 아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했죠. 주께서 내 속 내장을 창조하시고 내 모태에서 나를 짜 맞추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에 내 세포, 내 뇌 안에, 머리에, 어디에, 혈관 어디에, 뼈 어디에, 마디마디 어디에, 무엇이 어떻게 되어진지를 하나님은 다 알고 우리에게 가까이 계신 분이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은 우리를 동정하심이 깊으시니 우리에게 가까우십니다. 호세아서 보니까 너를 불쌍히 여기는 애정이 나의 속에서 불길처럼 강하게 치솟아 오르는구나. 나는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니다. 나는 너희 가운데 있는 거룩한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를 위협하러 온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가까이 계신 그 하나님은 그를 간절히 찾는 자들에게 더욱 가까이 해 주시는 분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지금 바울은 하나님은 우리 가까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찾을 수 있다고 지금 말씀하시는데, 지금 아테네에 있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방식 말고 다른 방식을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나 당신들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려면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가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만들어낸 것들과 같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조상을 섬기면 복을 받는다고 생각해서 조상 앞에서 상을 차려놓고 예배하는 행위를 합니다. 사당이나 심지어는 큰 나무 앞에서 빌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이런 행위가 죄가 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천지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만드시되 가장 귀한 피조물로 인간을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가장 귀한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피조물을, 그 만물을 숭배하는 모순을 드러냅니다. 지금 지어진 모든 만물 중에 가장 존귀한 피조물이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자기가 만든 어떤, 그리고 거기에 숭배를 한다는 것이 얼마나 우매한 것인가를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람이 그것을 만들어 놓고 정화수를 떠놓고 조상 앞에 뭘 차려놓고 자신을 있게 한 존재가 거기인 것처럼 이렇게 섬김의 대상이 전혀 잘못된 이러한 우매한 일을 하는 죄 가운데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 창조 때부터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속성, 곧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사람이 그 지으신 만물을 보고서 깨닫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핑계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영화롭게 해드리거나 감사를 드리기는커녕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져서 그들의 지각 없는 마음이 어둠으로 가득 차게 되었는데 그 행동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사람들은 스스로 지혜가 있다고 주장하지만 실상은 어리석어서 썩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을 사람이나 새나 네 발 달린 짐승이나 기어다니는 동물의 형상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고 창조주 대신에 피조물을 숭배하고 섬겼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행한 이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의 형상으로 바꾸고 다른 것을 섬기는 이것, 이것은 사람이 기술이나 또는 사람의 그 상상으로 이 만든 것, 이것은 다 사람 아래 있는 사람의 것입니다. 사람이 만든 것은 사람의 한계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의지할 존재를 알지 못하기에 자신들이 마-, 만든 이 작품들, 이것을 섬기는 일을 우매하게 인간들이 하고 있는데, 그 죽은 그 물질, 그 우상, 그것은 죽어 있는 것이고 사람 자체도 그것을 섬기면서 죽은 우상과 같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하나님이 이방 세계에 그들의 우상 숭배 죄를 회개시키려고 전도자를 보내지, 보내신 적이 없습니다라는 사실을 말해줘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난 이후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무지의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그대로 내버려 두셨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중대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모든 것을 나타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우상의 것으로 바꾸어서 죄를 짓고 있는 이 사람들에 대해서 심판하겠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제 더 이상 그대로 버려두지 않겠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계를 공의로 심판하실 날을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어디에서나 모든 사람에게 회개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회개하라는 것은 율법적인 그런 명령이 아니고 은혜의 초청인 것입니다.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라는 것입니다. 알려주는 것입니다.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도록 증거를 제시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류에게 그것이 잘못된 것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신 그 증거, 하나님의 심판의 증거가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삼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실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대속을 치르시고 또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전도자들을 통해 십자가 복음 진리를 듣게 하신 후부터는 어떤 민족일지라도 회개치 않으면 진노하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심판이 있습니다. 성경은 심판에 대하여 언제나 단일한 사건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심판의 날들 이렇게 복수로 얘기하지 않고 심판의 날, 그날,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이 나타나는 그날, 그날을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최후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날이 있습니다. 모든 이성적 피조물들 앞에서 하나님의 선언적 영광을 정식적으로, 그리고 이것은 법정적인 행동을 통해 제시되어지는 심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함과 의를 높이고 그의 은혜와 자비의 위엄을 더하려는 목적에서 이루어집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악인과 의인을 구별해 내시는 심판의 날이, 역사의 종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의 종말 최후의 심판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최후의 심판은 이 각 사람이 개인적으로 죽는 이거와는 다르게 전체적으로 심판하시는 최후의 심판이 있습니다. 은밀하지 않고 이 심판은 공개적입니다. 영혼에만 관계되지 않고 육신에도 관계된 심판입니다. 한 개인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에게 미치는 심판입니다. 그런데 이 최후의 심판장으로, 우리가 법정에 가면 재판은 재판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인류를 심판하는 그 심판의 재판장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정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습니다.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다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디모데 후서에서도 사 장 일 절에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사도행전 십 장 사십이 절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천국이 있습니다.
아멘.
지옥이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은 장소적으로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최후의 심판은 그 심판 앞에 선 사람들의 최후의 상태를 결정합니다. 그들의 최후의 상태는 영원히 불행하거나 영원한 복으로 가거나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악인이 처하는 상태는 지옥입니다. 이 지옥은 하나님의 은총이 전혀 없고 육신과 영혼의 극심한 고통과 고난, 극렬한 형벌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지옥불은 꺼지지 않는 불로 불리면서 악인에 대해서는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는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천국을 분명한 하나의 장소로 말씀하십니다. 관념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추상적이 아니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것은 그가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가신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최후의 심판에 의인의 상급, 의인에게 주어지는 그 상급은 영생입니다. 이 영생은 무궁한 삶뿐만이 아니라 현세에 존재하는 지금 우리가 맛보고 있는 이런 불완전함, 이런 혼란스러움이 없는 가장 충만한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며 그분 안에서 충만한 만족을 얻고 즐거워하며 그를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심판대에 서게 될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천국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 이 여부는 예수 그리스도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옷을 입었느냐 아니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러나 천국의 복락과 지옥의 형벌에는 각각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이는, 이 차이의 정도는 육체로 있을 때 행한 일에 따라서 결정될 것입니다.
심판, 최후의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의 생각과 은밀한 의도를 포함한 과거 생활 전부를 심리하십니다. 의인에 대한 판결은 영원한 복을 가져다 주지만 악인에 대한 판결은 영원한 불행을 초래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지금 사도 바울이 아테네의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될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이제는 이러한 행위에 대하여 심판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지금 선언하며 회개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증거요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인류에게 하나님의 존재와 뜻을 확실하게 알려주셨고 구원의 길도 확실하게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부활이 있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사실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온 인류에게 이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길을 확실하게 제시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습니다. 심판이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이 사실 앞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들은 정말 내가 지금 섬기던 잘못된 하나님, 잘못된 우상숭배에 빠져있고 자신의 철학과 자기의 신념으로 생활하였던 모든 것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반드시 심판대로 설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하게 최후의 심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이 사실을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강단에서 지옥과 지옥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잘 선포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잘 듣지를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자기 귀에 듣는 것만 좋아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것도 모르고 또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생에 이르지 못한 자들이 영원한 지옥에 빠질 것을 사람들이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 우리가 멸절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히 그냥 끝나버리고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영이 다시 육체로, 영과 육체로 부활하여서 최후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하게 모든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가지 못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생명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영원한 교제로 정말 모든 아픔과 모든 혼란스러움, 이 땅의 모든 모순스러운 것들을 다 걷어내시고 하나님의 공의로움과 그 의로우심 가운데 우리를 영원토록 즐거워하시는 그 하나님을 대면하여 우리가 영원토록 즐거이 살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일입니다. 그것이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결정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그분의 의로 옷 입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입니다. 심판으로 정하신 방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